사람이 살면 얼마나 산다고. 모가지에 힘주고 눈가에 힘주고 태극박에 힘주고. <laughs> 참. 꿈이로다 꿈이로다. 세상은 모두 꿈이로다. 너도 나도 꿈속이요. 이것저것이 꿈이로다. 꿈 깨니 또 꿈이요. 깨인 꿈도 꿈이로다. 꿈에 나서 꿈에 살고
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. 시천주 조화정
꿈에 죽어가는 인생 부질없네. 깨달은 꿈, 꿈을 깨어서 무엇을 할 거나.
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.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.
아이고 대고 허허 성화가 났네.